후회 없는 실리프팅을 위한 모든 것. 한나이브 성형외과 대표원장 손형빈입니다. 최근 너무나도 인기가 많은 실리프팅. 오늘은 실리프팅에 대해 여러가지 질문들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실리프팅은 무엇인가요?
25세를 기점으로 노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피부가 늘어지거나 주름이 생깁니다. 이미 진행되는 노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실리프팅이라는 시술만으로 되돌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실리프팅은 말 그대로 실을 사용해서 처진 조직을 표피와 진피는 물론 피부 근막층이라고 불리는 SMAS까지 끌어올리는 것으로 1회만으로도 효과가 있는 강력한 시술입니다. 실에 발라져 있는 성분이 피부 자체의 콜라겐 재생을 촉진합니다. 피부 탄력 개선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수술 통증이나 부작용이 적은 장점이 있고 의료진의 노하우에 따라서 결과에 큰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숙련된 실력을 갖춘 의사에게 시술을 받으셔야 합니다.
실리프팅은 언제 받는 게 좋나요?
얼굴 윤곽, 눈밑코랑, 볼처짐, 팔자주름, 마리오넷 라인, 이중턱, 처진 턱살로 고민이신가요? 20대는 V라인, 30대는 V라인과 탄력, 40, 50대는 처짐 및 주름 개선 등이 개개인에 맞는 맞춤 실리프팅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얼굴에 깊은 주름이 있거나 처짐 정도에 따라서 드라마틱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처진 얼굴을 당겨주기 때문에 얼굴이 갸름해지고 탱탱해집니다.
안면 거상술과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안면 거상술은 여기 인대가 있습니다. 눈밑고랑, 팔자, 마리오넷 라인 인대가 있고 피부하고 붙어있는 움직이지 않는 인대가 있습니다. 이 인대를 다 풀어줘야 돼요. 다 풀어주고 여기 안쪽 피부 안에 있는 SMAS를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러면 얼굴이 굴곡이 생기지 않고 짠짠하게 이렇게 펴지고 당겨지면 피부와 SMAS가 남는 부분을 제거해서 봉합을 해주는 수술이 안면 거상술이고, 실리프팅은 그 인대를 다 놔둔 가운데 실로만 인위적으로 당겨주는 행위입니다. 근데 실의 힘에 의해서 버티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안면 거상술은 그 인대를 다 풀어주기 때문에 저항성이 없습니다. 풀어주고 옆으로 쫙 펴서 판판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
시술 기간과 회복 기간은 얼마나 걸려요?
일반 실리프팅은 실을 넣은 부위에 자국이나 볼패임 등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는데, 한나이브 실리프팅은 이물질이 남지 않고 자국이나 흉터가 적습니다. 이 노하우인데요. 리프팅 시술 시간은 15분에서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피부에 따라 시술 후 약간 하루 이틀 정도 붓기가 약간 생길 수 있습니다. 시술 시간이 짧고 통증과 부작용이 적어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일주일 동안은 무리한 활동을 가급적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5세대 PCL실은 어떤 것인가요?
저희들이 주로 쓰는 실이 PCL이 많은데요. 이 실은 얼굴 리프팅에 가장 적합한 실로 지속력과 인장력이 길고 회복 시간이 짧은 뿐 아니라 통증, 붓기, 염증, 이물감이 적습니다. 그리고 녹으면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일반 실리프팅의 경우에는 녹지 않는 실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한나이브는 식약처에서 승인한 녹는 실을 사용해서 안정성을 높입니다. 녹지 않는 실은 처진 얼굴을 당겨주는 데는 일시적인 효과가 있지만 힘을 잃은 상태로 얼굴에 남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특징은 실이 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dimpling이 덜 생깁니다.
추천해 주시는 시술 조합이 있나요?
내가 어느 부위에 시술을 받고 싶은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객님의 상태에 따라서 의사와 고객 간의 1대1 맞춤 상담 후에 가장 효과적인 리프팅 솔루션을 제안 받으시길 바랍니다. 실리프팅과 이중턱 흡입 조합은 투턱 늘어진 볼살을 효과적으로 개선하고자 할 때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실리프팅과 지방흡입의 조합은 얼굴의 볼, 광대, 이중턱에 있는 과도한 지방으로 고민이신 경우 지방흡입과 리프팅을 동시에 병행해서 어느 각도에서 봐도 아름다운 얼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얼굴 지방이 많다면 실리프팅 시술의 효과가 미미할 수 있어서 얼굴 지방흡입을 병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얼굴 지방흡입, 이중턱 지방흡입 자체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밑에 활경근이라는 근육이 넘쳐서 그네처럼 불룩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는 이 활경근을 근육 묶기 수술을 해주고 근육 주변에 있는 흡입으로 제거가 되지 않는 복숭아 형태의 모양의 지방을 직접 제거를 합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 턱각이 살게 됩니다. 실리프팅과 필러의 조합은 특히 팔자주름 시술이 좋은데 콜라겐의 생성을 하는 PCLC를 삽입하면 볼륨을 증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실리프팅으로 늘어진 피부를 매끈하게 올려주고 볼륨이 빠진 부위는 필러로 충진을 해서 얼굴 윤곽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실리프팅과 보톡스는 더욱더 강력한 V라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만 보톡스의 효과는 피부의 스킨 부스터로서 피부의 텍스처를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실리프팅에 대해 여러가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증이 생기셨거나 알고 싶은 성형 정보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바!